오늘은 당사자 표시 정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당사자 표시 정정이 무엇인가? 보시면 갑은 을이 이미 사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에 을 소유 명의로 되어 있는 토지에 대하여 위 을을 채무자로 표시한 가압류 신청서를 제출하여 법원으로부터 같은 내용의 가압류 결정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가압류 결정이 유효한가요? 혹시 무효라면은 이제 을의 상속인 병이 이러한 가압류 결정에 대해서 이의할 수 있나요? 이렇게 이제 이게 질문인데요. 이제 이 당사자 표시, 이제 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당사자 표시 정정으로 이렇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당사자 표시 정정이라고 하는 건 쉽게 말해서 그 이제 신청 당시에 이제 그 사망을 한 경우에 그 이미 사망한 사람을 상대로 이제 소제기를 했단 말이죠. 이럴 경우에는 또 다시 이렇게 이제 소를 또 제기하고 이렇게 하면은 복잡하고 또 뭐 이렇게 그렇게 반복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당사자 표시 정정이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이제 소제기나 이제 그 뭐 지금처럼 가압류를 신청할 당시에 이게 이제 사망을 했다 그러면은 뭐 상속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이제 상속인을 상대로 해서 이제 당사자 표시 정정을 한다. 뭐 이제 이게 기본 취지입니다. 요 밑에 한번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죠. 판례는 신청 당시 이미 사망한 자를 상대로 한 보존 처분 신청 및 그에 따른 보존명령의 효력에 대하여 사망한 자를 채무자로 한 가압류 신청은 부적법하고 위 신청에 따른 가압류 결정이 있었다 하여도 그 결정은 당연 무효라 할 것이고, 그 효력은 상속인에게 미친다고 할 수 없을 것이므로 채무자 표시를 상속인으로 할 것을 이미 사망한 피상속인으로 잘못 표시하였다는 사유는 결정이 명백한 오류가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없고, 따라서 결정을 경정할 사유에 해당한다 할 수 없다고 하여 보존처분 신청은 부적법하고 그 신청에 따른 보존처분 역시 당연 무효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까지는 뭐 이렇게 뭐 크게 이렇게 뭐 안 읽으셔도 사실 되는 내용인데, 다만 당연 무효라 하더라도 부동산 등기부상 가압류 등기가 경료됨에 따라 마치 유효한 가압류가 경료된 것과 같은 외관이 있어 이를 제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판례는 이미 사망한 자를 채무자로 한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은 부적법하고 그 신청에 따른 처분금지 가처분 결정이 있었다고 하여도 그 결정은 당연 무효로서 그 효력이 상속인에게 미치지 않는다고 할 것이므로 채무자의 상속인은 일반 승계인으로서 무효인 그 가처분 결정에 의하여 생긴 외관을 제거하기 위한 방편으로 가처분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으로서 그 취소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하여 망인의 상속인은 일반 승계인으로서 이의신청으로서 그 이제 취소를 구할 수 있다고 할 것이다. 참고로 이와 달리 이제 신청 당시 이제 생존해 있었던 경우에는 판례는 그 이제 쌍방을 소환하여 신문 절차를 거치거나 변론 절차를 거침이 없이 채권자 일방만의 신청에 의하여 바로 내려진 처분금지 가처분 결정은 신청 당시 채무자가 생존하고 있었던 이상 결정 직전에 채무자가 사망함으로 인하여 사망한 자를 채무자에 내려졌다 하더라도 당연무효라고 할 수 없다라고 하여 그 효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 사안의 경우 갑이 신청한 가압류 결정 당연 무효이고 이에 대하여 병은 이의 신청으로서 취소를 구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용은 긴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사망한 사람을 그 신청 당시라고 결정 당시가 아니고 지금 여기도 돼 있지 않습니까? 신청 당시라고 돼 있죠. 신청 당시. 결정이 아니고 신청 당시에 생존하고 있었다면은 그것이 유효하고 신청 당시에 사망했다면은 당연 무효다. 이거는 당연 무효다. 그래서 근데 이거는 지금 그 이제 가압류잖아요. 가압류 신청 당시에 채무자가 사망했다 그러면은 그 자체는 이제 당연 무효죠. 그런데 등기부상에 가압류 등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외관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그 이제 상속인, 이제 망인의 상속인이 이 신청으로서 이제 취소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가압류의 경우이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소송의 경우에는 그 이제 소제기 당시에 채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그거를 뭐 당연 무효라고 해서 다시 또 나중에 다시 또 상속인을 상대로 또 소제기를 한다 이러면은 좀 절차가 어차피 그 무의미한 반복 아닙니까? 어차피 다시 또 상속인을 상대로 소제기할 건데 뭐 굳이 그 절차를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 당사자 표시 정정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가압류의 경우이고 일반 소송의 경우에는 소제기 당시 사망했다. 그러면은 소송 계속 중에 당사자 표시 정정을 통하여 상속인으로 표시 정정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게 가압류하고는 약간 좀 다르다. 어쨌든 뭐 소송의 경우든 이처럼 가압류의 경우든 당연 무효입니다. 당연 무효인데, 그래서 당연 무효니까 여기서는 그 망인의 상속인이 이 신청을 해서 취소를 구할 수 있고, 소송의 경우도 신청 당시에 사망했다면 당연 무효입니다. 당연 무효이고 그대로 판결이 이제 선고되고 확정이 돼버리면은 그 판결은 무효입니다. 그건 집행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아예 처음부터 판결이 없었던 것과 같기 때문에 그 당연 무효의 판결로 어떤 집행도 할 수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는 판결입니다. 하지만 소송의 경우에는 어차피 사망한 자를 상대로 소제기를 했다면 어쨌든 나중에 그 당연 무효라고 하더라도 다시 또 소를 제기해서 상속인으로 또 이렇게 소제기를 한다 그러면 절차가 복잡하니까 당사자 표시정정을 통하여 망인의 상속인을 상대로 당사자 표시정정을 한다. 망인에서 상속인으로 당사자 표시정정을 해서 소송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 그런데 그 당사자 표시정정을 하지 않고 판결이 확정이 되면은 당연무효다. 당연무효란 말은 처음부터 판결이 없었던 걸로 보기 때문에 아무런 효력이 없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